심판의 총성과 함께 우승컵 제십 경주 일곱 명의 선수들이 모두 페달링을 시작했습니다. 사 번의 주석진 선수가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. 사 번 주석진 뒷자리엔 현재 일 번 이성민, 이어서 오 번 권혁진, 뒷자리 이 번 김주원, 이어서 육 번 주정원, 뒷자리 삼 번 정윤재, 이어서 후미엔 칠 번의 유성철 선수가 위치한 가운데 현재 대열 앞선 사 번의 주석진 선수가 계속해서 대열을 이끌고 있는 상황 속에 뒷자리에 있던 칠 번의 유성철 선수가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사 번 주석진 선수 앞을 노리면서 사 번 앞자리로 자리를 옮겨갈 때 육 번의 주정원 선수도 올라서고요. 칠 번, 육 번, 사 번 이어서 뒤에서 이 번의 김주원 선수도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육, 칠, 이, 사 번 선수들이 대열 앞선 주도권을 이어갈 때 뒷자리엔 삼, 오, 일 번 선수들이 위치해 가고 있습니다. 하반기의 첫 시작인 만큼 강급 선수들, 또 등급이 조정된 선수들의 또 새로운 도전이 펼쳐지는 순간들입니다. 그만큼 승부의 예측이 또한 쉽지가 않은데 종합 득점상 앞서 있는 선수는 칠, 오, 일 번 선수들입니다. 칠 번의 유성철 선수가 득점상 가장 앞서 있고 오 번의 권혁진 선수가 두 번째. 물론 종합 득점과 광명 득점에서 차이가 나는 선수들이 대거 있습니다. 특히나 종합 득점이 좀 더 높고 광명 득점이 낮은 선수들이 자력 승부 시도 비율이 좀 더 있는 편인데요. 이때 삼, 일, 삼, 오 번 선수들이 바깥쪽에서 올라서면서 앞쪽 자리를 노렸고 삼 번의 정윤재 선수 대쪽같이 선행 승부를 시도하는 삼 번의 정윤재 선수 그대로 대열 앞선에 위치하면서 또한 자력포를 발사할 준비를 끝마쳤습니다. 이제 타종선 지나면서 뒤쪽을 바라보면서 현재 승부 타임을 조금 늦추는데 칠 번의 유성철 선수가 뒤쪽에서 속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. 삼 번의 정윤재 선수도 그대로 맞받아치면서 속도 흐름 이어갈 때 그 뒷자리를 노리면서 칠 번의 유성철 선수가 바깥쪽에서 계속해서 힘을 몰아쓰고 있습니다. 칠 번의 유성철 선수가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 안쪽 자리 노리는 오 번의 권혁진 선수가 삼 번의 정윤재 선수를 넘어서고요. 안쪽 일 번의 이성민 선수가 오 번의 뒷자리 마크하고 있습니다. 육 번의 주정원 선수가 바깥쪽에서 페달링하고 있을 때 오 번의 권혁진 선수가 버팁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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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깥쪽 일 번의 이성민 선수입니다. 오 번 일 번의 접전이 펼쳐졌던 우승컵 제십 경주였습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